우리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부유TV 현팀장입니다. 영상이 참 늦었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요즘 제가 물건 하나 때문에 전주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 물건 아주 기대하고 있는 물건이라 벌써부터 두근두근한데요. 곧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오늘 알아볼 물건은 경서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입니다. 큰 평형대의 오피스텔, 아파텔이라고들 하죠. 그래서 그런지 관심도가 상당합니다. 최대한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릴 테니까 잘 집중해주세요. 부유TV 오늘의 수업 일정은 1교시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의 사업개요, 2교시 입지 분석, 3교시 분양가와 주변 시세를 한번 분석해보고, 4교시 배치도와 평면도, 5교시 청약 방법 및 조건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1교시 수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업개요부터 보겠습니다. 사업명 경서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대지 위치 인천광역시 서구 경서 3구역 도시개발지구 25블럭 1로트. 자, 용도로는 업무시설, 오피스텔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상가가 들어갑니다. 규모로는 지하 4층, 지상 46층에서 최고층 49층까지 6개 동이 들어가고 총 세대수는 1522세대로 대단지 아파텔이 들어섭니다. 요즘 이런 대형 평수의 오피스텔, 아파텔이 인기가 참 좋죠. 실제 이 정도 대단지면은 아파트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죠. 중요한 주차 대수는 1836대입니다. 한 세대당 1.2대로 걱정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2교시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의 입지 분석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제일 재밌는 시간이죠. 그 전에 청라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청라는 인천 안에서도 서울의 근접성이 정말 좋은 입지죠. 인천공항과 송도, 서울을 잇는 허브 역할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입지라서 더욱더 기대를 하게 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청라를 파악해 보려면 과거 개발 순서를 기수별로 나누어서 보면 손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1기 청라 호수공원 생활권 주변으로 신규 아파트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택지 개발 및 공급은 신도시에 있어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2기 청라 중심부 이 커넬웨이 주변으로 오피스텔과 상업시설 공급이 그 다음으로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3기 청라의 수요가 늘자 이 가정역 근처에 루원시티가 개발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4기 도시의 완성에 있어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 대규모 의료복합단지의 조성, IHP 첨단 산업단지, 그리고 스타필드까지 조성될 예정입니다. 신세계에서는 여기에 동구장을 짓겠다고 각을 잡고 있죠. 사실 청라 개발 계획 순서도 좋고 다 좋았는데 신도시를 하나 만들려면 이런 택지 공급과 부동산 공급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주변 교통 개발이 합이 좀 잘 맞아야 돼요. 이 아산 의료복합단지 자리도 몇 년 전부터 차병원이 한다 만다 하다가 최근에야 결정이 됐죠. 청라는 이 1기, 2기, 3기가 넘어갈 때마다 미분양 천지에 분양의 무덤 이런 수식어가 항상 따라다녔어요. 하지만 결국 7호선 연장이 확정이 되면서 힘을 좀 받게 되고 지금은 아파트나 오피스텔이나 할 것 없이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확보가 됐죠. 청라에서 살고자 하는 이 주거 수요는 높아지는데 공급은 계속 부족하다 보니까 주변 루원시티, 그 다음으로 이 푸르지오 트레시엘이 속해 있는 경서 3구역의 개발이 계속 입에 오르내리다가 자, 이렇게 실체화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어떤 분들은 이 경서지구가 북청라도 아니고 청라도 아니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부동산 시장은 우리가 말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은 움직이질 않는 재화죠. 결국 수요와 공급에 의한 이 움직이지 않는 입지가 절대적인 겁니다. 현재로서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청라와 경서지구가 동일선상에 놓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경서지구는 결국 청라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입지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푸르지오 트레시엘이 속해 있는 경서 3지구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인천시 홈페이지에 업로드된 경서 3구역 도시개발사업 계획도입니다. 이 부지가 이번에 분양을 하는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부지고요. 바로 위에 대형 유통 할인점 부지가 있죠. 그 바로 옆에 도시지원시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의료시설, 판매시설, 운동시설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계획들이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인천시에서 사업 추진 의지는 확고하니까 이 트레시엘이 입주할 때쯤에는 진행이 될 거라 예상이 되죠. 다시 돌아와서 이 푸르지오 트레시엘 이 아래쪽 부지에는 현재 폐차장과 고철상이 즐비합니다. 하지만 연희공원 조성 사업으로 재개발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인천시 시교육청 연희공원 내 학교 부지 신설 조건부 합의. 14일 인천시와 시교육청 간 주요 합의 내용을 살펴보면 양 기관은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결과에 따라 초등학교 신설을 위한 용지 확보 및 학생 유발에 따른 적정 신설 규모 연희동 562번지 1원을 학교 용지로 잠정 확정했다. 이 사업은 민간 사업자가 서구 연희동 17만 5,894제곱미터의 공원을 조성, 시에 무상으로 기부를 하고 7만 1,773제곱미터에는 용도 지역을 상향 조정해서 초고층 아파트를 짓는 연희공원 특례 사업이다. 인천시의 경서 3지구에 대한 개발의 의지가 굉장히 확고해 보이죠. 초고층 아파트를 짓는답니다. 초등학교를 놓고요. 스타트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리고 좌측으로는 서부 산업단지와 LG전자 인천 캠퍼스가 위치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부지가 청라 핵심 상권과는 차로 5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청라 인프라를 이용하는 데 있어 무리가 없겠죠. 하지만 한 가지 아셔야 할 점은 경서 3지구는 현재 대중교통 인프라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트레시엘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한 이 지도를 보시면 여기 사업지 바로 앞에 인천 지하철 3호선 신설역 예정지로 표시는 해놓았지만 아직 사업 구상 출발 단계였습니다. 착공이 돼서 개통이 되기까지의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실질적인 입주 시점에는 지하철보다는 버스로 혹은 자차로 이동이 가능한 입지라는 거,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중간에 속도가 붙어서 사업이 착착 진행이 된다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요. 뭐 차로 가도 멀지 않은 거리니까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건 분양가겠죠. 그럼 3교시 분양가와 주변 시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발표가 된 모집 공고에 게시된 분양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레시엘은 6개 동이 들어가죠. 6개 동 모두가 비슷한 금액으로 포진이 되어 있어서 101동을 대표로 파악해 보겠습니다. 83A1 타입 3층 3억 9,300에서 최고층 4억 8천, 4억 9천 정도로 분포가 되어 있죠. 기준층 평균을 4억 중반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부가세 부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단톡에 들어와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세 분석 들어갑니다. 비교할 물건이 조금 애매한데요. 개중에서 두 개 물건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피스텔 83 타입은 아파트 평형대로 25평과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경서지구에는 작년 6월에 분양을 했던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푸르지오 트레시엘 입지에서 북쪽에 위치한 북청라 하우스토리라는 물건인데요. 당시 분양가는 2억 후반에서 3억 중반으로 책정이 됐었고요. 프리미엄은 네이버 부동산 확인 결과 호가 기준 8천에서 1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푸르지오 트레시엘과 비교를 해보자면 청라와 접근이 조금 더 용이한 점, 430세대의 하우스토리보다 약 3배 이상 차이나는 대단지의 1군 브랜드 초고층 아파텔이라는 점까지 놓고 보자면 푸르지오 트레시엘의 투자 메리트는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북청라 쪽 물건과 비교를 해볼게요. 푸르지오 트레시엘 입지에서 조금 더 청라에 가까운 남쪽으로 이동을 하면 청라 호반 베르디움 N 영무의 다음 아파트. 야, 발음 어렵습니다. 이 물건은 2011년 5월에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입주 10년 정도 된 아파트지만 전용 평수 기준 24평 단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푸르지오 트레시엘과 비슷하죠. 호갱노노 기준 최근 3년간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작년까지는 4억 전후로 거래가 되다가 올해 1월부터는 4억 초반에서 6억에 거래가 됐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는 뭐 요거 100% 믿지는 않으니까 보수적으로 잡아서 4억 9천부터 5억 3천 정도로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푸르지오 트레시엘이 약 1km 정도를 이동하면 청라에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트레시엘의 분양가와 이 예다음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어느 정도 안전마진도 확보가 가능하다 판단이 됩니다. 사실 이 분양가라면 초고층 아파텔 안 할 이유가 없는 물건이에요. 자, 주변 시세 분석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4교시 단지 배치도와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의 단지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배치도를 살펴보기 전에 이쪽 부지에 연희공원 푸르지오 라클레르가 4개 동으로 49층으로 들어옵니다. 이격도가 얼마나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view는 좀 힘들 수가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죠. 이쪽이 북쪽이고요. 전체 동이 남동향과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101동과 102동은 전체 호실이 view를 가리지 않고 공촌천과 연희공원을 바라보는 view가 나와 제일 좋은 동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103동과 105동은 4에서 6호 라인은 막힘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3호 라인은 거실 쪽 view가 좀 잘리고요. 방 쪽 view도 이격도는 있겠지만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104동과 106동은 단지 내 쪽뿐만이 아니라 옆에 라클레르 덕에 조망이 조금 가릴 수 있다는 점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추천 타입으로는 101동, 102동 1순위, 103동, 105동의 4, 5, 6호 라인, 그리고 나머지 호실이 되겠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세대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3개 타입밖에 없습니다. 뭐 정리를 좀 하자면 A1과 A2는 판상형 구조로 거울 대칭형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83B 타입은 타워형 구조입니다. A1부터 보실게요. 83A1 타입은 총 1522세대 중에서 761세대로 주력 타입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맞통풍 가능합니다. A1과 A2의 차이점은 이 실외기 위치입니다. A1은 드레스룸 옆에 위치를 하게 되죠. 83 A2 타입입니다. 전체 세대 중에 264세대고요. A1 타입과 대칭 구조로 되어 있고 실외기실이 A1은 드레스룸 옆에 있었죠. A2는 다용도실 옆에 위치를 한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화장실 마찬가지로 2개 들어갑니다. 83B 타입입니다. 전체 세대 중에 497실, 다른 타입과는 다르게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 3개와 거실 하나, 욕실 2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3동 3호 라인은 거실에서는 view가 좀 잘릴 거고요. 방에서는 view가 나오기 힘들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5교시 청약 방법 및 등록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의 일정으로는 9월 10일 모델하우스는 이미 오픈을 한 상태고요. 9월 16일 단 하루만 인터넷 청약을 진행합니다. 꿀 같은 추석 연휴를 쫙 보내고 나서 돌아오는 24일 날 당첨자 발표, 그 다음 날부터 동별로 차례차례 정당 계약을 진행합니다. 청약홈에서 진행을 하지만 청약통장 당연히 필요가 없고요. 전매는 불가합니다. 전체 물건에서 20% 정도는 인천광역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이 되고요. 주택이 아닌 오피스텔이기에 당첨 후에 포기를 하셔도 아파트 재당첨 제한 없고요. 아파트 청약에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사전 등록 접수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폼을 통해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단톡에서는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면서 영상 업로드 즉시 등록 접수를 받겠습니다. 자, 오늘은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청라에서 아파트 청약 떨어지신 분들 노리기에 참 좋을 것 같고 특히 신혼부부들에게 좋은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투자자분들에게는 아파트 투자보단 부담도 덜 하실 거고요. 아차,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에 떨어지셔도 낙심하시기에는 이릅니다. 배치도 분석 때 말씀드렸다시피 트레시엘 바로 옆부지에 푸르지오 라클레르도 10월에 분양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분양가, 투자 포인트, 메리트 꼼꼼히 분석해서 단톡에 그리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부유TV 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